빠밤 빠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종이인형 두 개를 갖고 왔는데 하나는 봐줄만하고 하나는 정말 못 그린 건데 그때처럼 욕하는 분이 없었으면 좋겠네요. 원래 세 개인데 한 번 제가 잠깐 임시로 한 명을 줬다가 방송 찍어야지 좀 아깝네 라는 생각으로 다시 달라 했는데 바람에 날아가는지 걔가 잃어버렸는지 없어졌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좀 못 그린 거부터 소개하도록 할게요. 짠!
이 번째세.
연두색 이 아이인데요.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귀찮아서 아니 귀찮은 것도 아니고 너무 힘들어서 눈 한쪽을 이렇게 감은 걸로 했어요. 눈에 맞게 머리칼도 연두입니다. <laughs> 옷은 핑크합니다. 팔이 없는 이유는 그때 만들었다시피 팔이 잘리는데 그냥 괜찮아서 이렇게 했다고 말을 해줬는데요. 여러분께 하나 한마디 하겠습니다. 사람이 어떻게 하던 당신의 알바가 아니라는 거. 사람이 못 그리던 잘 그리던 재미로만 영상을 봐주시고 사람이 어떻게 했건 이렇게 했건 저렇게 했건 관여, 이상함 그런 표현 좀 하지 말아주세요. 잘 그렸다, 예쁘다, 이런 방법 어떠냐 이런 식으로 둥근 말투로 칭찬을 넣어서 말해주는 건 상관없어요. 하지만 사람 기분 나쁘게 욕, 비난 그런 표현을 잔뜩 써놓으면 님들은 기분 좋을까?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옷 남긴 건 다음부터 좀, 옷 입히는 건 다음부터 좀 스킵할게요. 이런 식인데 머리를 바꿀까 옷을 바꿀까 좀 생각하고 있어요. 잘 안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머리는 괜찮은데 옷을 조금 연두빛으로 바꿀까 아니면 포즈를 좀 바꿀까 아니면 크기를 좀 더 키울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 별로 예쁘진 않죠. 확실히 못생긴 거, 확실히 막 만든 거라 심심할 때 좀 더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에. 그럼 다음 거는 얼굴이 어떻게 생겼는지 정말 궁금한 이런 아이입니다. 그렇게 예쁘진 않지만 그래도 봐줄만 하지 않나요? 봐줄만 하죠? 그럼 바로 머리를 씌워보도록, 옷 남기는 건 스킵하도록 할게요. 여러분 이렇게 되었는데요. 뭔가 다리가 짧아 보이지만 귀염귀염한 옷을 입고 있습니다.
아까보단 그래도 봐줄만 하죠. 일단은 이렇게 두 개를 소개해봤는데 확실히 두 개의 차이가 있죠. 이건 진짜 정성 들여서 열심히 만든 건데 이렇게 비슷한 게 하나 있었는데 사라졌어요. 아, 정말 아까워요. 얘는 하나 더 보여주고 싶은 마음에 급하게 만든 거라 예쁘지 않죠. 흐. 그러면 여러분들 안녕. 인사해 너네도 안녕.